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 잊지 않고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할 텐데요. 우리 기도할 때 오늘도 우리 교회와 또 당회장 목사님 영혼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오늘 예배 가운데 한 사람도 은혜 없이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오늘 명절인 관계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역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또 예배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주님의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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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늘 충만한 예배, 늘 성령 충만한 가정으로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복음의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할렐루야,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주님의 예배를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예배자는 그 모든 예배 자리마다 하나님의 시간 함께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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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회복과 결단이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호흡 있는 자 모두 주를 찬양하고 온 천하 만물 함께 영광 선포하는 주님의 아름다움 그 벅찬 함성 들리는 하늘에 예배드려요. 호흡 있는 자 모두 주를 찬양하고 온 천하 만물 함께 영광 선포하는 주님의 아름다움 그 벅찬 함성 들리는 하늘에 예배드려요. 호흡 있는 자 모두 주를 찬양하고 온 천하 만물 함께 영광 선포하는 주님의 아름다움 그 벅찬 함성 들리는 하늘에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 예배하는 이 자리 잊지 않고 나온 우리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세상에서 염려하고 고민했던 모든 것들 이 시간 우상으로 여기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하나님만 집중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회복과 결단과 치유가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 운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봉독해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은요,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도전하는 인생. 도전하는 인생. 네, 도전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본 최고의 석학 중 하나로 꼽히는 세계적인 미래학자 오마이 게니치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어, 이분이 일본 경제가 쇠락의 길로 접어든 그 핵심적인 원인을 어, 언급한 바 있는데, 그분이 뭐라고 언급했냐면 어, 도전의식의 결여, 도전의식의 결여가 일본 경제가 쇠락으로 가는 그 핵심적인 원인 중 하나, 하나였다라고 그렇게 지적한 바 있습니다. 한 예로 대기업 엘리트 직원들 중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해외에서 근무하는 것을 꺼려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일본 청년들 중에 해외로 유학 가는 것을 꺼려하고 유학생들이 그 유학생들의 숫자가 대폭 줄었다고 합니다. 또한 청년들이 직장을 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안정, 안정성인데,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벤처기업보다는 대기업을 선호하는 형, 현상들이 청년들에게, 일본 청년들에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경직된 사고체계와 집단에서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 일본 특유의 문화, 그것들이 겹쳐지면서 일본 청년들에게 도전 정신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지적하면서 오마이 게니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그 어떤 제국도 도전 정신을 잃고도 계속 그 명명을 유지한 나라는 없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두려움을 회피하는 현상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불안한 현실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워 회피하는 인생이 아니라 두려워도 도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 루즈벨트가 취임할 당시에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웠다고 합니다. 미국의 실업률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경제적으로 최악의 상황을 가고 있었는데요. 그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아주 굉장히 유명한 말을 남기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요, 두려워 회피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끊임없이 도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아버지의 집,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아버지의 집은요, 하란 땅을 가리키고 있는데, 아브라함과 그의 온 가족들은 이 하란 땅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정착해서 아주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너는 정착하고 있었던, 너가 의지하고 있었던 그 땅에서 떠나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셨던 그때가 아브라함이 몇 살이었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칠십오 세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하기엔 굉장히 버거운 나이죠. 또 오랜 기간 정착했던 하란을 떠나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 그 나이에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잃어버릴 것 또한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런 모든 두려움들을 다 내려놓고 과감히 떠났습니다. 과감히 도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그 곳을 향해서 두려움을 내려놓고 그는 과감히 도전했습니다. 과감히 떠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실이 두려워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릴까 두려워서 도전하는 것을 회피하며 살아가는데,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나이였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새로운 삶의 도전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도 아브라함, 아브라함처럼 도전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하라. 우리 창세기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무작정이란 단어를 아십니까? 무작정. 이 단어의 뜻은요, 의미는 아무런 계획 없이 뭐 즉흥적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작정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무작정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데 아무런 계획 없이 무작정 살다 보면 결국 우리의 인생에 아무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나는 무작정 결혼하지 않기로 했다 라는 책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인생 최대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결혼을 무작정 하지 말아라, 공부하고 계획해서 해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첫 번째 챕터의 제목은요, 이렇습니다. 행복한 결혼을 꿈꾸는 여자는 망하고 계획하는 여자는 흥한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어디 결혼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있어서도요, 꿈만 꾸는 것이 아니라 계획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요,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꿈만 꾸는 인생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계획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전문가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에게 오늘 무작정 떠나라고, 무작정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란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기서 하나님 말씀하신 땅은요, 확실히 보여준 땅이 아니었습니다. 어딘지도 모르는 보여줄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계획을 이렇게 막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진짜 무작정 떠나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떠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거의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사만 가더라도요, 얼마나 준비를 많이 하고 계획을 많이 합니까? 그런데 자신이 오래 살고 있었던, 오랫동안 정착했던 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아무런 계획 없이, 심지어 어딘지도 모르고 왜 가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의 삶의 터전을 떠나야 한다? 누가 쉽게 떠날 수 있을까요? 아무도 쉽게 떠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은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때 아브라함의 행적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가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떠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작정 떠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무작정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즉흥적으로 그렇게 떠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다시 이야기하면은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삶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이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그 결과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주실 수 있는 최선의 결과임을 그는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무작정 떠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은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장 팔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온통 사방이 다 막혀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내가 최고의 길을 갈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작정 떠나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와 계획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세. 여러분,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그와 그의 민족에게 주실 땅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그를 인도하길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길을 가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란을 떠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무나 두려운 길을 우리에게 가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두려워서 두려워서 머뭇거리는 인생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전진해 나가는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고 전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우리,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도전하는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두 번째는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결단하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는지 아세요? 그것은 그가 믿음으로 과감한 결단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에게는 떠날 수 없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또 많은 재산들, 그리고 안정적인 삶, 이 모든 것들이 아브라함이 떠날 수 없는 이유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핑계댈 수 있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어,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재산이 얼마나 많았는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아, 아브라함의 재산이 얼마나 많았는지 땅이 부족하여서 롯과 동거하지 못할 정도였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 이사를 가려면 지금처럼 이삿짐 센터가 있어서 포장 이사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소유를 다 손으로 수작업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인데 이사를 어떻게, 자신이 오랫동안 거주했던 그 거처를 어떻게 옮길 수 있을까요? 아, 게다가 지리학자들에 의하면 하란이란 땅은요, 물도 많고 가축을 키우기 굉장히 적합한 초원지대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신이 아주 오랫동안 거처하고 있었던, 안정적으로 살고 있었던 그 하란을 버리고 어딘지도 모르는 그곳으로 무작정 떠난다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쉬운 일이었을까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의 환경 바라보지 않고 핑계댈 수 있는 그런 이유들 하나님 앞에 대지 않고 무작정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 안 되는 이유, 안 되는 환경 찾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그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결단하는 그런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 때문에 머뭇거리지 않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의 삶을 축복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 소유하는, 아브라함처럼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그런 청년의 때를 또 주의 백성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천구백십이 년 보스턴의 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굉장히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교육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작은 돈을 벌어서 꼬박꼬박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데요. 십 대 때 이미 사업가로서 자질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름에는 얼음을 팔고 공장이나 건설 현장 노동자에게 커피와 샌드위치를 팔아서 제법 돈을 모으게 되니까 삼십 세 때 모빌런치 서비스라는 회사를 세워서 점심을 안 싸우는 사람들에게 점심을 배달해주는 그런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던킨 도너츠라는 세계적인 도너츠 상표를 개발했습니다. 그가 바로 던킨 도너츠의 창업주인 로젠버그입니다. 그는 칠십이 세를 맞이하는 생일 축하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가난하고 못 배웠어요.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할 만큼 그리 좋지 않은 환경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늘 제 짐을 맡아주셨습니다. 제가 성공한 것은 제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섬기는 것을 저의 삶의 목표로 삼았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 저와 여러분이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 환경은 안 된다고 이야기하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결단하는 인생, 그런 인생 살아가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나아가고, 우리의 환경은 안 된다고 이야기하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 결단의 첫걸음을 떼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듯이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던져주신 그 믿음의 도전들 담대함으로 감당해내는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결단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환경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에 도전하고 또 그 믿음의 도전을 통하여서 귀한 열매 맺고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 듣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울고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의 말씀처럼 하나님 세상의 현실 앞에 주저하지 않고 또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담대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결단하시는 분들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아픈 곳에 손 얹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 믿으시는 분들도 그 믿음으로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두려움 투성이고 또 어려운 환경 투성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환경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담대하게 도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청년들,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나 하나님 아시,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 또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환경들, 하나님 이 시간 멸하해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담대히 도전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귀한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청년들, 주의 백성들 믿음으로 가슴에 손 얹었사오니 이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귀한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그 삶을 붙잡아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간 아픈 곳이 있어서 연약한 곳이 있어서 손 얹은 자들마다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삶에 있는 연약함들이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세력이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육신을 더럽히는 악한 마귀 원수 질병의 세력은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연약함들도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학업과 가정과 범사와 사업 가운데서, 우리의 범사 가운데서 떠나갈지어다. 모든 악한 마귀 원수의 세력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특별히 하나님, 가족을 대신하여서 손 얹은 자들마다 가족이 아픈 것을 대신하여서 손 얹은 자들마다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씻은 듯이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대신 손 얹은 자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가슴에 손 얹은 자들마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도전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귀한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회복하시고 결단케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이제 말씀을 듣고 두려움을 떨쳐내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며 담대히 도전하기로 결단한 우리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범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